<laughs> 아! 안녕하세요, 미아입니다. 오늘은요, 어? <laughs> 굉장히 시끄러우네요. 아무튼 메리 크리스마스! 어, 크리스마스 특집으로 소소하게 몇 가지 리뷰를 해보려고 카메라 앞에 왔습니다. 그래서 뭐 대단한 건 아니지만 음, 여러분도 혹시 궁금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준비해본 첫 번째 아이템입니다. 바로바로 키엘의 홀리데이 컬렉션인데요. 제가 이거는 키엘에서 선물을 받기는 했는데 어, 요 안에 들어있는 제품들을 구성을 따로 해서 홀리데이 컬렉션으로 판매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홀리데이 컬렉션을 구매하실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같이 열어보려고 합니다. 짜자잔! 너무 귀여운 홀리데이 컬렉션들로 이렇게 패키징이 새로 되어가지고 출시된 제품이고, 이렇게 키엘의 베스트 아이템들이 리미티드 에디션으로 예쁘게 디자인돼서 출시가 되었습니다. 저는 사실 이 중에 요 꽃잎 토너를 제일 좋아하고 또 오랫동안 썼던 아이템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또 베스트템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도 이미 알고 있는 아이템이실 테지만 어, 일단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묽은 기본적인 토너 제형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고, 어, 순하기도 순한데 이 제품을 쓰면은 조금 어, 약간 결 케어도 굉장히 잘 되고 진정 효과도 꽤 좋고 수분도 보습이 꽤 잘 되는 여러모로 약간 중상의 효과를 볼 수 있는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굉장히 많이 썼었고 특히 닥토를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하고 싶은 그런 토너입니다. 특히 이번 패키지는 정말 뭔가 연말 분위기를 가득 낼 수 있게끔 디자인됐다 보니까 선물용으로도 되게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아이템은 키엘 크림드 꾸르. 건성 피부분들께도 굉장히 좋은 바디 크림인데 저는 사실 이 제품 처음 써보거든요. 아, 어, 냄새는 뭐 딱히 별 냄새는 나지 않고 약간 저는 크림 제형일 줄 알았는데 이름과 달리 약간 로션 정도의 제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아이템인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생각보다 굉장히 영양감이 느껴지고 썼을 때도 유분감이 느껴져요. 막 그 수분감으로만 산뜻한 타입은 아니다 보니까 유수분 밸런스를 적당히 맞춰서 쓸만한 제품을 찾고 있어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좋을 것 같은 그런 바디 제품인 것 같아요. 다음으로 이 제품은 키엘의 울트라 facial 크림이고요. 깊은 보습 효과로 속건조까지 개선하는 대한민국 넘버원 수분 크림이라고 키엘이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오. 생각보다 조금 묽은 약간 샤베트 같은 정도의 질감인 것 같아요. 그래서 확실히 아까 그 바디 크렘 드 꼬르 같은 경우에는 유분기가 확실히 느껴지는 제형이었는데 요거는 속으로 안으로 싹 스며드는 정말 수분 느낌이 확실히 더 드는 그런 크림입니다. 오, 보다 조금 산뜻하고 요거는 어, 피부 타입에 상관없이 쓰기 좋을 만한 보습 크림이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마지막 아이템은 레몬 버터 립밤입니다. 어, 사실 이제 키엘에서 굉장히 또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아이템이 립밤이기도 한데 약간 컬러감이 있다 보니까 조금 생기 있게 좀 촉촉하게 사용하고 싶은 분들께 좀 좋을 만한 그런 립밤인 것 같아요. 어, 립밤은 어, 확실히 촉촉하고 음, 키엘이 키엘했다. <laughs> 그래서 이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어, 확실히 좀 패키징이 조금 연말 분위기가 물씬 나다 보니까 뭐 나를 위한 선물로도 좋겠지만 뭔가 주변에 선물하기도 좋을 만한 아이템인 것 같고, 요 제가 받은 박스 패키지는 사실 판매되는 건 아니지만 그냥 혹시나 <laughs> 궁금해하실 수도 있으니 안에를 같이 열어보려고 해요. 그래서 안에 또 뭐가 들어있냐면 어, 누가 봐도 키엘이 만든 듯한 <laughs> 키엘 요 아이템들이 들어있는 holiday limited edition이 들어있는 가랜드, 그리고 홈파티를 위한 안경 <laughs> 두 개가 들어있고요. 안녕, 내 이름은 미스터 본. 미스터 본을 찾으래요. 약간 그 옛날에 월리, 월리 아세요? 월리를 <laughs> 찾아라 같은 뭔가 숨어있는 친구를 찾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요즘에 뭐 코로나 때문에 바깥에서도 못 나가고 모임도 못 하, 못하고 이러다 보니까 집에서 혼자서도 즐길 수 있을 만한 그런 박스를 만들어서 보내주신 것 같아요. 타라! 네, 제가 어, 키엘 holiday village를 만들었습니다. <laughs> 안에 들어있던 거 순서대로 조립, 조립해가지고 그 왜 옛날에 우리 그 종합 과자 선물 세트? 그 안에 들어있는 뭔가 그런 느낌이네요. <laughs> 아무튼 제가 이렇게 village를 만들고 키엘 베스트 아이템들까지 써봤습니다. 네. 아, 자, 요거 다음으로는 어, 제가 어, 저를 위해서 소소하게 구매한 크리스마스 선물을 두 가지 뜯어보려고 합니다. <laughs> 어, 짜잔! 바로 이것입니다. 제가 저를 위해 구매한 크리스마스 선물이자 스타벅스의 홀리데이 에디션! 짜란! 어머나! 이렇게 너무 예쁜 이천이십 년 홀리데이 크리스마스 느낌이 물씬 나는 요 귀여운 고양이와 강아지가 함께한 텀블러입니다. 스티커랑 와펜 세트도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요거는 크리스마스 트래블 스티커 구천 원이고요. 이거는 홀리데이 와펜 스티커 세트 구천오백 원입니다. 아, 비쌌는데, 어, 퀄리티가 좀 남다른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해봤거든요. 오, 헉, 이쁘다. 다섯 가지 와펜이 있어요.
근데 이게 되게 괜찮은 게 자수도 엄청 튼튼하긴 한데 여기 비즈 포인트가 있어가지고 약간 입체적인 느낌? 여기 뽀글이도 달려있고 그래갖고 오, 좋습니다. 아, 뒤에 쓰리엠 스티커네요. 그래서 뒤에 쓰리엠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부착하기 되게 쉬운 타입인 것 같은데 뭐 저는 왠지 다이어리에다가 붙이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가장 안전하고 항상 볼 수 있는 곳에 붙여야 될 것 같아서. 다음으로 어, 트래블 스티커. 아, 요거는 이제 보자마자 어머 너무 여행이 가고 싶잖아 해서 구매를 해봤거든요. 네, 요렇게 스티커는 뭐 스티커였습니다. <laughs> 그리고 텀블러. 이 텀블러는 안에 차, 차가운 거 따뜻한 거 전부 넣어 먹을 수 있는 사백칠십삼 밀리리터짜리 그냥 기본 텀블러예요. 위에 플라스틱 뚜껑이고. 어, 요번에 스타벅스 그 갔더니 홀리데이에 되게 귀여운 게 많더라고요. 제가 가장 고민했던 거는 산타 머그컵이랑 요 텀블러를 엄청 고민을 했고, 아, 또 하나는 포트인데 일 리터 정도 되는 그 포트이 있더라고요. 그래갖고 어, 그 세 개를 조금 고민을 했는데 그래도 역시 홀리데이 분위기를 제일 많이 내는 거는 레드가 아닐까 싶어서 요걸 구매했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홀리데이 컬렉션이 굉장히 예쁜 게 많고 퀄리티가 좋다 보니까 요것도 여러분도 혹시 선물을 고민하고 계시다면 스타벅스 컵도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laughs> 그리고 저는 굉장히 좀 잘 산 것 같고요. <laughs> 마지막! 어, 저를 위해 구매한 연말 선물 역시나 텐바이텐입니다. 짜잔! 제가 텐바이텐에서 구매한 소소한 문구템들입니다. 제가 구매한 이천이십 년, 아니, 이천이십 년은 이제 가죠. <laughs> 이천이십일 년도를 위한 다이어리를 삼십짜리로 구매를 했어요. 사실 작년에 가 아니죠. 아직 지나가지 않은 이천이십 년에는 육십이 엄청 핫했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육십을 지금 쓰고 있, 있는데 똑같은 육십 말고 삼십을 한번 써봐야겠다 해가지고 삼십을 구매를 했고, 이게 구천팔백 원인가 구천구백 원인가? 디자인도 너무 귀엽고 딱 이렇게 뭔가 한눈에 쏙 들어오는 사이즈가 너무 귀여운 것 같아서 구매를 했는데, 아, 이렇게 앞에 표지를 교체할 수 있는 타입이에요. 그리고 안에 이렇게 정말 코딱지만한, 어머나 귀여워. 오, 뒤에도 교체 가능. 요거를 구매를 했을 때 랜덤 컬러 속지가 두 개 들어온다고 했는데 저는 제가 딱 좋아하는 핑크랑 보라가 들어왔어요. 어, 너무 마음에 들고 안에 앞뒤 표지로 쓸 수 있는 두 가지 디자인 함께 동봉해서 들어왔고 이렇게 미니 지퍼도 들어왔습니다.
음. 와, 작은 건 알았는데 진짜 작긴 하네요. <laughs> 그래서 저는 조금 갖고 다니면서 쓰고 약간 거의 스케줄러나 노트로 쓰고 싶어가지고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뭐 진짜 완전 손바닥만 하다는 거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요거랑 어, 속지를 전부 다 구매를 했어요. 고민 고민하다가 이제 총 여섯 가지 옵션이 있었는데 여섯 가지 옵션을 모두 구매를 했거든요. 사진보다 실물이 훨씬 예쁘네요. 봤을 때, 어, 그림 퀄리티가 굉장히 귀엽고 조금 다양하게 이렇게 앞뒷면까지 꼼꼼하게 디자인이 돼 있다 보니까, 어, 그냥 이 속지만 번갈아 가면서 써도 굉장히 기분이 새로울 것 같아서 귀찮지만 다꾸를 하고 싶으신 분, 하고 싶으셨던 분들께도 되게 괜찮을 것 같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어쨌든 저는 이렇게 이천이십일 년 다이어리를 구매를 했습니다. 너무 만족스럽고요. 다음으로 제가 또 구매한 건 뭐냐면 크리스마스 분위기 물씬 나는 모나미 펜 세트입니다. 안을 열면 짜라란 이렇게 어, 수성펜, 유성펜, 그리고 커넥터가 들어있고 심 굵기는 영 점 사짜리입니다. 어, 이게 되게 센스 있다고 생각한 게 일단 가성비도 너무 좋고 위에, 어, 위에 이렇게 컬러를 구분할 수 있게끔 가는 잎, 둥근 잎, 사각잎이 이렇게 다 써있거든요. 그 볼펜, 커넥터는 이거고 색깔은 이러이러해 라고 딱 한눈에 돼 있어가지고 번거롭게 표시를 안 해도 되게끔 되게 센스 있게 만들어준 것 같아요. 이게 총 세 가지 타입의 펜이 들어있고 이렇게 커넥터가 들어있다 보니까 내가 원하는 제품을 앞뒤로 꽂아서 조립할 수 있는 형태의 볼펜입니다. 어, 의외로 제가 많이 기대하지 않았는데 굉장히 퀄리티가 우수하고 아무래도 가격이 좀 저렴하다 보니까 가성비 있게 쓰기 좋은 펜 세트인 것 같아요. 마커 같은 경우에는 좀 묽거든요. 그래서 살짝 번짐 효과가 이-, 번짐 효과랄까? 번짐 현상? 어, 그런 것이 있기는 하지만 뭐 아무튼 참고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볼펜은 똥이 거의 없이 잘 써진다. 음. 그래서 뭐 이 정도면은 가격 구성이 굉장히 합리적이다 보니까, 어, 나는 요번 기회에 펜을 좀 이렇게 구비해두고 가볍게 한번 시작을 해보고 싶어 라고 <laughs> 하시는 분들이 쓰시면 좋지 않을까 싶은 느낌이었습니다. 음, 저는 좀 잘 산 것 같아요. 제가 또 하나 산 게 뭐냐면은 아이코닉의 더블 라인 펜이거든요. 옵션이 두 가지가 있었는데 저는 선셋 옵션을 구매를 했습니다. 요거는 이름이 더블 펜이잖아요. 진짜 더블 라인으로 나오는 펜이에요. 너무 신기해서 사봤고, 네, 제가 요 펜을 지금 써봤는데 오, 너무 신기해요. 물론 그 상세 페이지에서 보기는 했는데 어, 진짜로 더블 라인으로 우리 은근히 이제 두 줄 쓸 때가 많잖아요. 한 번에 할 수 있으니까 편하고 약간 각도를 비스듬히 하면 요 한 컬러 한 컬러를 따로도 쓸 수 있다 보니까 혹시 요 컬러들을 많이 쓰시는 분들께는 굉장히 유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그래서 진짜 귀엽고 뭔가 하나만으로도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요 옵션을 되게 잘 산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뭐 아무튼 뭐 이런 것도 있다 정도로 넘어가고요. 그리고 제가 달력을 두 개를 구매를 했어요. 이거는 역시나 아이코닉에서 나온 이천이십일 메리 포스터 캘린더입니다. 너무 귀엽다. 어, 약간 좀 큰 사이즈의 캘린더를 원하시는 분들은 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되게 귀엽네요. 잘 샀고 단면입니다. 뒤에는 아무것도 없는 큰 캘린더. 음. 또 하나 산 거는 뭐냐면 요거는 사실 달력 개념보다 약간 그 디자인용 엽서 느낌으로 구매를 한 건데 많이들 아는 분들은 이미 아실 것 같아요. 컬러 무드 캘린더고요. 요 컬러 무드 캘린더 같은 경우에는 달력은 그냥 심플해요. 그냥 달력인데 좋은 게 뭐냐면 뒤집었을 때 이렇게 컬러랑 뭔가 어떤 문구들이 계속 있기 때문에 월이 지나더라도 혹은, 혹은 월이 안 왔더라도 내가 원하는 컬러를 이용해서 그냥 뒤에 이렇게 디자인용으로 쓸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고, 이거는 제가 작년에 그 친구가 이 달력을 갖고 있는 걸 봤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조금 더 인테리어 효과를 원하시는 분들이 하나쯤 있으시면은 굉장히 좀 예쁘게 뭔가 약간 있어 보이잖아요. <laughs> 뭐 언뜻 봐서 뭐라고 써있는지 몰라도 <laughs> 약간 그런 느낌으로 활용하기 좋은 달력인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구매해본 그리고 선물로 받은 홀리데이 특집 오늘의 영상 <laughs> 모두 끝이 났습니다. 어떻게 재미있으셨나요? 자꾸 이놈의 트리가 <laughs> 넘어가는데 어, 오늘 소개해드린 아이템이 혹시 뭐 여러분들이 궁금하셨던 아이템이었거나 아니면 뜻밖의 뭐 선물용, 나나 주변의 선물용으로 좋은 아이템들이 많이 있었길 바라고요. 저는 다음에 또 재미있고 새로운 영상으로 돌아올 테니까 우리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아, 여러분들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도 잊지 말고 부탁드려요. 음. 안녕. 메리 크리스마스. 연말 잘 보내세요, 여러분.